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안녕하세요. 부동산 두꺼비입니다. 오늘은 산청군 차황면 사무소에서 차량으로 삼 분 거리 내에 있는 아주 평화로운 마을의 촌집을 소개할까 합니다. 오늘 촌집은 넓은 진입도로가 잘 접하고 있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오늘 촌집은 상당히 집수리를 할 줄 아시는 분한테는 딱이다 싶은데요. 금액도 저렴하고요. 또 넓은 텃밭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촌집인데요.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면으로 파란 지붕이 본체고요. 이것이 아래채고, 지금 이쪽은 야외 화장실 겸 어, 창고 비슷합니다. 제가 집 안으로 들어가 있고요. 마당도 꽤 넓은데요. 이 마, 마당도 시멘트를 걷어내고 잔디를 심고 어떤 나무를 심으면은 어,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이 건물도 헐지 않고 조금만 보수를 한다면은 지붕을 다시 하고요. 좀 고기 구워 먹는 시설이나 그런 시설로 사용하면 어떨까 싶고요. 서리터는 군에서 신청만 하면은 걷어주는데요. 자, 야외 수도 하나 잘 빼놓았고요. 여기가 장독간입니다. 장독간이었었고요. 화목 보일러를 사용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이 보일러 시설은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아래채인데요. 서레트는 군에서 신청만 하면 지원해 줄 거고요. 자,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도 닭을 몇 마리 키워도 되고요. 제가 왜 이 건물을 헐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나 하면 한번 보십시오. 아래채에 청마루 이렇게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문살 다 살아 있고요. 방입니다. 방 하나요. 어, 가마솥을 걸어놨기 때문에 군불방입니다. 그리고 기둥이나 한번 석가래 한번 보십시오. 다 이 기둥이나 보, 석가래가 쭉쭉 뻗어 있습니다. 자, 이 공간이 내나 가마솥 걸어 놓고요. 옛날에 소죽을 끓이던 그런 곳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것도 잘 살리면 아주 운치 있을 것 같고요. 자, 마당이 꽤 넓습니다. 지금 텃밭을 구경하러 가는데요. 지금 걸어 들어가는 이 공간도 다 오늘 토지에 포함이 됩니다. 자, 주택 뒤에 바로 앉아있는 텃밭인데요. 자풀이 무성합니다. 자풀을 싹 걷으면은 꽤 훌륭한 텃밭이 될 것 같은데요. 이 공간에 모든 식재료를 다 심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크기이고요.
자, 본체도 옛날에는 이곳에서 어, 군불, 아우, 군불을 뗐던 그런 곳입니다. 자, 정말로 아주 넓게 빠져 있고요. 정말로 다 짱짱하게 살아 있습니다. 기둥도요, 쭉쭉 곧아 있고요. 석가래 보 한번 보십시오. 정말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어, 저 옛날 촌집치고는 작은 집입니다. 두 칸, 세 칸은 채 안 될 것 같은데 부엌까지 치면 세 칸인데요. 자, 이 공간은 주방 공간입니다. 자, 주방 공간이 꽤 넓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물론 다 수리하셔야 됩니다. 싹 걷어내어 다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내 화장실이 없습니다. 이 공간에 화장실을 충분히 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욕조를 하나 놔놓고 보면은 그 공간이 좁지는 않습니다. 자, 저쪽 문으로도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부엌에서도 들어갈 수 있는 방 하나입니다. 여기는 장롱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자, 다시 나왔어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에도 장롱이 하나 있는데요. 작은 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촌집 어, 저렴하게 사셔서 수리만 잘 하시면은 훌륭한 세컨하우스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일반 토지를 사가지고 농막을 하나 갖다 놓은다 해도 이거보다 더 큰 금액이 들어, 들어가는데요. 오늘 이 촌집 꽤 쓸만합니다. 수리하여 훌륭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매매 금액이 더도 말고 빼지도 못합니다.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이 제곱미터, 약 구십일 평이고요. 건물은 미등기 상태입니다. 하지만 천구백삼십 년도 이전에 촌집을 지은 것은요, 주택으로 인정을 해주는데요. 등기는 미등기입니다. 충분히 현장에서 제가 설명을 이해되도록 드릴 테니까요. 오늘 촌집 이천오백만 원에 가져가실 분은요, 빨리 선점하시고요. 현장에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두꺼비였습니다.